안녕하세요.
어, 국정감사로 바쁠 텐데 우리 기자들 많이 나오셨네요. 우리 국회의원은 어, 국정감사 때문에 채이배 의원밖에 못 나왔습니다. 채이배 의원은 서울이라. 그러면은 제백오십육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정부는 어제 십삼 일 오후 두 시에 총리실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총리는 나루히토 천황 즉위식 행사 참석을 위해 이십이 일에서 이십사 일까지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인 만큼 대통령이 가지 않고 국무총리가 공식 대표로 확정이 된 것입니다. 아쉽기는 하지만 대통령이 가지 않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이낙연 국무총리의 능력과 자세로 그 역할을 잘 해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가 지난 최고회의원회에서 오늘 이십이 일 열리는 일본 천황 즉위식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참석할 것을 제안했었습니다. 천황 즉위식은 일본 국민 모두가 국민 통합의 상징인 새 천황의 즉위를 축하하고 기쁨과 기대를 함께 나누는 일본의 국가적 경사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나라로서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의를 다지는 자리가 되고, 이 자리가 협상 자리는 아닌 만큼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서 우리 국민의 축하의 뜻을 전달한다는 뜻에서 그런 면에서 대통령의 참석을 제안했지만 한일 간 사전 조율, 조율도 안 되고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 국무총리 참석으로 결정된 모양입니다. 이낙연 총리는 일본을 잘 알고 한일 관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절감하는 정치인으로 이번 방문을 통해서 한일 간의 얽힌 실마리를 푸는 역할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한일 관계 경색의 근본 원인인 강제징용에 대한 배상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제안하고 많은 일본 전문가들과 원로들이 동의하는 방안, 즉 우리나라는 일본 정부와 기업에 대해 금전적 배상을 요구하지 않고 일본은 진정으로 사과할 것을 요구하는 이러한 방안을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적극적이고 점진적인 검토를 해주기 바랍니다. 도덕적으로 우위에 서 있는 우리가 도덕적 우위를 견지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부심을 높이면서 먼저 손을 내밀어서 한일 관계를 개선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이낙연 총리의 일본 방문이 한일 관계의 미래 이정표를 제시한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오부치 공동선언의 정신에 따라 상호 이해와 호혜의 정신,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 수립에 적극 기여하고 한미일 삼각동맹과 동북아 평화를 주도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 오늘도 또 조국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조국 사태로 나라가 어지럽고 국론이 분열된 가운데 정부 여당의 조국 구하기가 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권 인사들의 무책임하고 지나친 조국 지원 발언 및 행동을 지나쳐서 이제는 당정청이 함께 나서서 조국 구하기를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개최한 제구 차 고위 당정청 협의회가 있었습니다. 일요일인 휴무에도, 일요일 휴무에도 불구하고 국무총리, 당대표, 청와대 정책실장을 비롯한 당정청의 고위 간부가 일제히 총출동한 회의에서 검찰개혁의 강한 의지와 로드맵을 논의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조국 법무장관은 검찰개혁에 대해서 무슨 일이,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끝을 봐야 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검찰개혁은 해야 합니다. 무소불위의 검찰의 권력을 제한하고 국민의 인권, 인권을 지켜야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러나 조국 장관의 특권과 반칙이 국민의 지탄을 받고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는 국민적 여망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가운데 검찰의 조국 수사를 방해하고 검찰을 압박하려는 태도는 잘못된 것입니다. 이러한 검찰개혁은 조국 수사가 종결된 후에 차분히 진행되어도 늦지 않고 또 그래야 합니다. 만약 이것이 조국 문제로 골치를 썩이고 있는 여당이 조국을 명예퇴진시키려고 하는 방안이라면 여당은 생각을 고쳐야 합니다. 조국의 명예퇴진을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조국 장관을 하루빨리 해임시켜서 조국이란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대통령부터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삽니다.
게다가 조국 명예퇴진의 한 방법으로 국회 패스트트랙으로 올라있는 사개특위의 공수처 법안과 검경수사권 조정안을 먼저 처리하려는 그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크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 여야 사당 원내대표는 법안들의 본회의 표결 시에는 선거법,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법 순으로 진행한다고 분명히 합의하였습니다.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한 그대로 선거법 개정안부터 처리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정치를 순리대로 풀어가 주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정부 여당은 국민의 눈과 귀를 무서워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정책위의장 채이배입니다. 지난 사월 민주당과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야 삼 당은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법과 검찰개혁법을 통과시키기 위해 관련 법안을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하기로 하고 본회의 표결 시 선거법 표결 이후 검찰개혁 법안을 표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표결 순서까지 정한 것은 기득권을 지키려는 민주당 의원들이 선거법 개혁을 반대할 수 있으므로 표결 순서까지 정해 선거법 개혁을 담보하고자 했던 합의였던 것입니다. 민주당이 한국 정치의 구조적, 구조개혁을 위해 선거법 개정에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당리 당략을 위해 얼마든지 반개혁적 세력과 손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한 바 있습니다. 기억을 작년 십이월 초로 되돌려 보십시오. 작년 십이월 초 한국당을 제외한 야 삼 당이 선거법을 예산안과 동시 처리하자고 민주당에 요청했으나 민주당은 교섭단체 삼 당이 진행하던 예산 협상판마저 깨고 한국당과 짬짬이하여 예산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가 단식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은 자신들의 공약인 비례성 강화를 위한 선거법 개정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했고, 결국 한국당까지 포함한 오 당의 선거법 개정 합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진 선거법 개정 오 당 합의는 한국당의 배신으로 물거품이 되었고 지난 사월 국회가 그 난리를 치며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법과 검찰개혁법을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민주당은 사월의 합의를 깨고 선거법, 검찰개혁법 표결 순서를 변경하려고 시도 중입니다. 자신들이 자초한 조국 장관 사태를 덮으려고 한국 정치를 근본적으로 개혁할 수 있는 선거법은 내팽개친 채 검찰개혁법만 이달 말에 표결하려고 한다면 다시 민주당이 기득권 수호를 위해 한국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법 개정을 안 하려는 흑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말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표결 당시가 떠오릅니다. 탄핵을 가장 먼저 주장했던 국민의당은 표결을 해도 통과 가능성이 없던 십이월 이일 탄핵안 표결을 하지 말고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을 설득하여 통과될 수 있도록 표결을 미뤄 십이월 구일 하자고 했다가 탄핵 반대 세력으로 몰렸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민주당 주장대로 십이월 이일 표결을 했으면 탄핵안은 통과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시 민주당은 탄핵안을 가결시키기보다 국민 편가르기로 지지층 결집에 더 몰두했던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민주당은 또다시 조국 사태를 이용해 국민 분열을 확대하고 그걸 바탕으로 조국 살리기와 검찰개혁은 하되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법 개정은 안 하는 제이속만 차리려는 시도를 그만두고 사월의 합의 정신을 살려 정치협상회의를 통해 법안이 합의되도록 책임 있는 여당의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이 법안 표결을 사월의 합의대로 하자는 것은 검찰개혁을 반대해서가 아니라 한국 정치 구조 개혁을 위한 선거법 개정과 검찰개혁 모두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중가수 안치환의 자유라는 노래 가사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만 소리 높여 자유여 해방이여 통일이여 외치면서 스고론 제 입속만 차리네. 민주당이 꼭 들어야 될 노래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른 분 말씀 없습니까? 아, 그러면은 오늘 말이죠. 어, 제가 안철수 전 대표의 책을 우리 사무처 당직자들에게 기증하는 이런 순서를 갖겠습니다. 사실은 정무직 당직자, 지역위원장들에게도 안철수 대표의 책을 보내서 주고 싶지만 이게 선거법에 안 된답니다. 월급을 받는 사무처 당직자에게는 당대표가 선물을 할 수 있어서 안철수 대표의 내가 안철수 내가 달리기를 하며 배운 것들 이런 책을 한 권씩 선사하고자 합니다. 안철수 대표는 바른미래당 창당의 주역이면서 그 전에 반동진이었던 국민의당을 만들고 또 한국 정치의 새로운 정치를 그 만들어 나가는 안철수 현상의 주인공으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바른미래당의 중요한 시사를 나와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저 총무국장이 나와서 이 책을 받으시고 우리 사무처 당직자에게 한 권씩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그리고 어, 비공개 회의로 들어가기 전에 기자 여러분께 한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모레 십육 일은 어, 최고위원회가 없습니다. 그날이 어, 어, 그 부마항쟁 사십 주년 기념일인데, 예, 부마항쟁이 국가에 의해서 국가기념일로 정해지고 그 기념 행사가 그날 어, 오전에 에, 그 대통령 참석하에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에 참석을 하고 또 다른 분들도 국정감사로 바쁘고 해서 수요일은 최고회의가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비공개.